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어, 원래는 이렇게 쇼핑 하울을 하려고 했던 게 아니었어요. 원래는 그 요새 대세인 가계부 브이로그를 하려고 했는데 하루 하다가 음, 노선을 우회하기로 했습니다. <laughs> 내가 이렇게 쇼핑을 잘하는 사람이었나, 내가 이렇게 소비를 잘하는 사람이었나, 어, 다시 한번 깨달음의 시간을 가지면서 이왕 이렇게 된 거 쇼핑 하울을 하자. 제가 한 달 동안 이렇게 쇼핑을 좀 했는데 우리 엄마가 알면 진짜 등짝 스매싱이 날아오겠죠? 여러분하고 같이 제가 요새 어떤 상품에 좀 관심이 있는지 공유하려고 영상을 제작하게 됐습니다. 그럼 신나게 뜯어볼까요? 어, 어떻게? 이게 뭐냐면 이 신발. 아, 이게 왔구나. 이게 그 여자분들은 아실 거예요. 그 더신이라고 해서 신발을 신는 건데 이게 그 광고를 하더라고요. 절대 벗겨지지 않는 더신이라고. 또 여름도 됐고 구두 같은 거나 운동화 같은 거 많이 신잖아요. 그래서 약간 벗겨지지 말라고. 아이스 쿨링도 된대요. 시원하대요. 한번 보여드리면 이게 거의 여섯 개 묶음이 맞는데 오, 진짜 와우. 와우, 이 실리콘. 오, 와우. 오, 나이스. 한번 보여드릴까요? 보면 여기 발가락 라인까지밖에 안 보여요. 그래서 구두 신을 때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걸 뜯어볼까요? 짜잔. 이게 뭐냐면요, 마스크입니다. 좀 슬프긴 해요. 요새 같은데 이렇게 마스크를 쇼핑을 해야 된다는 게. 근데 어? 잠깐만. 음, 이게 삼십 개에 삼십 개 삼만 육천 원이었나? 그러니까 하나에 한 천이백 원 꼴? 진짜 얇아요. 아, 이게 일회용으로 돼 있어요. 하, 하나에. 한번 써볼까요? 오케이. 오, 오. 그럼 여기가 이렇게 돼 있네. 오, 그래서 음, 괜찮나요? 제가 이거를 사게 된 이유가 보통은 대형 많이 쓰잖아요. 근데 이게 중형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중형을 샀는데 중형도 조금 큰 것 같은데.
마스크 샀어요. 근데 하나는 핑크, 베이지. 그리고 다음 상품을 뜯어볼까? 아, 이게 그 문제에 너무 예뻐. 너무 예쁘잖아요. 우와, 아, 신난다. 이게 그 유명한 그르 요새 뭐 한 인싸들? 인싸들이라면 알만한 아스티에드 벨라트입니다. 너무 예쁜 거 아니에요? 이거 뜯기 아까운데? 아, 종이 없어졌어. 어떡해. 조심조심. 아, 꽁꽁 싸매서 왔어요. 와, 너무 영롱하지 않나요? 이게 와, 예쁘다. 이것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사실은 이 여기 세트인 머그컵도 있거든요. 딱 이 빨간색하고 흰색, 파란색 라인의 머그컵도 있는데 그 머그컵은 이 접시보다 더 비싸요. <laughs> 근데 다음 달에는 아마 그걸 또 사지 않을까. 그 세트가 완성이 되면 제가 인스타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소비는 소비를 부른다. 누가 봐도 프랑스 감성 아닌가요? 너무 좋아요. 이거 프랑스에서 구매 대행을 했는데 무려 한 두 달? 두 달 기다려서 받은 것 같아요. 주문이 들어가면 수작업으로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 또 물량도 많이 없어서 현지에서도 구매하기가 힘들고 한국에서도 뭐 신세계백화점이나 꼬르소꼬모 이런 데서는 뭐 항상 품절이라고 해요. 구하기도 힘들고. 어쨌든 구매 대행으로 직구를 했습니다. 그다음에 <laughs> 이거 너무 예뻐. 이거는 바로 뭐냐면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오, 어떡해. 바로 잠옷입니다.
이게 봐봐요. 제가 뭐 여자분들이라면 다 아시겠지만 빨간 머리앤 다들 아시잖아요. 저 빨간 머리앤 어렸을 때 너무 좋아해서 소설책도 있고 만화책 이런 거 다 집에 다 있거든요. <laughs> 너무 좋아해서. 이 빨간 머리앤에 자수가 이렇게 수놓아져 있는 잠옷입니다. 사실 저는 저도 그렇고 저는 어릴 때 이후에는 잠옷을 입었던 기억이 별로 없어요. 그냥 속된 말로 그냥 좀 집에 있기 편한 티셔츠 같은 거, 티셔츠 입다가 좀 많이 목이 늘어나거나 한 티셔츠나 뭐 추리닝 같은 거 입고 집에 있었는데, 요새 이제 코로나십구가 터지면서 사람들이 다들 이제 집에 많이 있잖아요. 그러면서 뭐 인테리어도 좀 관심을 많이 갖기 시작하고 또 홈 브런치라던가 집에서 해먹는 요리, 그러면서 뭐 그릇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집에서 있는 시간이 많아지니까 집에 있는 홈웨어, 잠옷에도 좀 관심이 많아진 것 같아요. 저도 그런데 그래서 이런 잠옷을 하나 구입하게 됐어요. 저는 막 너무 좀 막 로맨틱하고 이런 건 제 취향은 아니다 보니 그런 잠옷들을 좀 서치하다가 어, 얼핏 보면 잠옷 같기도 하고 그냥 얼핏 보면 홈웨어예요. 그냥 택배 아저씨가 왔을 때 문을 열어줬을 때 막 그런 레이스가 달린 잠옷을 입으면 굉장히 좀 민망한 시츄에이션이 펼쳐지잖아요. 근데 이거는 전혀 민망하지 않은, 그냥 이렇게 입어도 되고, 또 원피스만 입으면 사실 뭐 바닥에 털썩털썩 주저앉을 수도 있고 또 자다 보면 이렇게 말려 올라갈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이 바지까지, 바지까지 세트입니다. 제가 진짜 추천드리고 싶은 이유가, 저도 이 물랄라 잠옷 사이트에 회원가입을 했어요. 근데 이게 원래 가격대가 한 육만 육천 원대였나? 근데 봄맞이 할인을 하네? 그래서 삼십 퍼센트 할인이 무려 이루어지고요. 거기다가 뭐 쿠폰을 열 개나 발행을 해주는 거예요. <laughs> 여러분 꼭 사세요. 지금이 기회예요. 회원가입을 하고 이 육만 육천 원인가 그랬던 걸로 기억하는데 뭐 삼십 퍼센트 할인 쿠폰에 뭐 무슨 쿠폰 하니까 사만 천 원인가? 뭐 이렇게 뚝 떨어지는 거예요. 이건 무조건 사야지. 나에게 주는 선물 치고 가격도 괜찮잖아요. 소비는 소비를 부른다. 짜자잔, 이게 뭘까요? 와, 이 고급진 자태 너무 예쁘지 않나요? Fabric pottery. 너무 예쁘다 진짜. 이게 사실 어마어마한 비밀이 숨어 있는데요. 제가 원래 이 색의 아이보리색을 구매를 했어요. 근데 그게 제가 알기로 한 십만 원대인가? 컵하고 머그컵인데 뭐가 그렇게 비싸 할 수도 있죠. 근데 진짜 진심 이 실물을 보면 더 반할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아, 이 패브릭 포토리는 진짜 내가 주변 사람들한테도 선물을 해주고 싶고 나도 몇 가지 가지고, 가지고 싶다 이런 마음을 갖고 있었는데 패브릭 포토리 사이트에서 세일을 하는 거예요. 근데 B급 세일이었어요. 근데 뭐 B급이라고 해서 이렇게 뭐 이렇게 이가 나가거나 한 게 아니라 뭐 어딘가에 뭐 점이 하나 박혀 있겠죠. 뭐 그래서 뭐 그렇게 완성품일 수는 없겠지만 그렇다고 뭐 파손이 되거나 이런 제품은 아니다. 그래서 엄청 싸게 세일을 하는 거예요. 어, B급이라고 해서 좀 잘 살펴봐야 되는데 제 눈으로 볼 때는 뭐 하자는 없는 것 같아요. 진짜. 너무 영롱하다 진짜. 아, 여기 하자가 살짝 있네. 근데 이 하자는 진짜 못 볼 것 같아. 여기 이쪽 부분에 살짝 여기가 좀 깨졌는데 사실 그릇 놓을 때 이렇게 놓잖아요. 누가 보겠어? 이렇게 보잖아요. 이렇게. 너무 예뻐요. 내가 내 취향으로 집에서 홈브런치 할 때 이런 컵에 담아가지고 딱이다 딱. 근데 중요한 게 이게 착색이 된대요. 그래서 커피나 뭐 녹차나 이렇게 색깔이 있는 음료를 담으면 이 컵에 착색이 될 수도 있다고 해서 어, 오래 담아두지 않고 따뜻한 커피일수록 원샷을 해야 된다. 그런 슬픈 이야기가. 뭐 예쁘면 됐죠. 아주 만족스럽습니다. 이 종이 쓰레기 다 어쩔 거냐며. 자, 이제 마지막. 이거 뭐지? 사실 저는 발이 진짜 조그만해요. 이백이십 사이즈거든요. 그래서 웬만한 기성화는 맞지도 않, 않거니와. 그래서 제가 진짜 수제화를 많이 신는데 수제화를 찾고 찾고 찾던 중에 제 마음에 드는 수제화를 딱 찾았거든요. 근데 거기가 여기예요. 너무 예쁘다. 보이세요? 너무 예쁜데? 진짜 발이 조그맣긴 해요. 그죠? 거의 손바닥만 해. <laughs> 진짜 예쁘다. 우와. 이거 한번 바로 신어볼까요? 제가? 예뻐. 신발을 한 켤레가 아닌 두 켤레를 주문했어요. 이것도 거의 주문해서 봤는데 한 두, 이 주 정도? 이 주 정도 소요되는 것 같아요. 너무 예쁘죠? 색깔 보이세요?
아! 이거 제 지인들이 놀릴 수도 있는데 제가 생각보다 초록색을 좋아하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이거 초록색은 아니지. 연두색? 약간 풀잎색? 너무 예뻐요. 예전에는 그냥 제 신발장 보면 뭐 하얀색, 핑크색, 베이지색, 검정색 이 신발들밖에 없었거든요. 근데 요새는 그렇게 좀 색깔이 예쁜 신발들을 보면 사고 싶더라고요. 막 빨간색, 그다음에 막 연보라색, 하늘색, 민트색, 초록색 이런 거, 핫핑크. 약간 요거는 형광 컬러도 나고 노랑인 듯 노랑하고 연두색하고 좀 섞은 색깔이라고 해야 되나? 되게 튈 것 같아요. 신어볼게요. 저는 사실 좀 이렇게 앞코가 좀 뾰족한 디자인을 좋아하거든요. 잠깐만, 이럴 수가 없는데. 잠깐만, 이러지 마. 나한테 왜 이래. 어. 이렇게. 어쨌든 이거는 스타킹 신고 신는 걸로. 어쨌든 지금 이렇게 제가 한 달 동안 소비한 거에 대해서 <laughs> 물론 뭐 구매된 한 것도 있으니까 제가 너무 돈만 쓰는 사람이 아니라는 걸 여러분들이 좀 아셨으면 좋겠고요. 만약에 이 영상이 좀 재밌거나 반응이 좋으면 다음 달에도 소비한 것도 <laughs> 우리 같이 언박싱 해보는 걸로 해요. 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안녕. 자, 이제 택배는 어, 나의 개인정보는 <laughs> 뜯어서 뜯어서 개인정보는 뜯은 다음에 재활용을 열심히 해주는 겁니다. 아, 나는 이거 뜯는 게 진짜 그렇게 귀찮더라.